복면가왕 시즌 삼의 파문 점수 공개 직후 홍지윤 전격 하차 선언 심사 공정성 논란에 불을 지피며 제작진을 패닉에 빠뜨린 초유의 사태와 거센 비난 여론. 화요일 밤의 열기는 순식간에 차가운 분노로 변했습니다. 현역가왕 삼의 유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던 홍지윤이 점수 공개 직후 돌연 하차를 선언하며 방송가에 유례없는 파장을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대중은 점수 공개 직후 무대 뒤에서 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기에 이토록 극단적인 상황까지 치달았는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화면에는 짧게 지나간 당혹감과 눈물이 전부였지만 그 이면에는 한 아티스트의 자존심과 팬덤의 신뢰 그리고 오디션 프로그램의 생명인 공정성이 동시에 붕괴되는 처참한 광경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무대는 홍지윤에게 단순한 출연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방송 전부터 팬들 사이에서는 홍지윤의 진면목을 확인할 수 있는 결정적 무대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가득했습니다. 실제로 홍지윤과 그의 팀은 수주간 연습실에서 밤을 지새우며 완벽한 무대를 위해 사력을 다했습니다. 가창은 물론이고 코러스의 배치와 애드리브의 강도 조절 그리고 조명에 따른 시선 처리와 무대 동선까지 세밀하게 체크하며 콘서트급 퀄리티를 준비했습니다. 현장 스태프들조차 이 정도의 몰입도는 기성 가수들에게서도 보기 드문 수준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을 정도였습니다. 마침내 조명이 켜지고 홍지윤이 입을 열었을 때 스튜디오는 압도적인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그의 발성은 힘이 있으면서도 섬세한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냈고 고음 구간에서도 흔들림 없는 완벽한 테크닉을 선보였습니다. 클라이맥스로 치닫는 순간 홍지윤의 눈빛에는 절박함과 예술적 혼이 서려 있었으며 현장의 방청객들은 숨을 죽인 채 그 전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터져나온 폭발적인 박수와 기립화답은 오늘 무대 중 단연 최고라는 확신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현장의 모든 이들은 당연히 압도적인 최고 점수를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광판에 비친 숫자는 모두의 예상을 비웃듯 참담했습니다. 첫 심사위원의 낮은 점수를 시작으로 연이어 뜬 점수들은 상위권과는 거리가 먼 저조한 수치였습니다. 스튜디오에는 박수 대신 의아함이 섞인 정적이 흘렀고 홍지윤의 얼굴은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늘 밝은 미소를 잃지 않던 그였지만 이번만큼은 충격과 억울함을 감추지 못한 채 눈물을 보였습니다. 무대 뒤로 들어온 홍지윤은 함께 고생한 동료들과 스태프들 앞에서 내가 무엇을 더 잘못했느냐는 처절한 한마디를 남기며 오열했습니다. 리허설부터 함께한 작곡가와 현장 관계자들 역시 이 결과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수치라며 분개했습니다. 진짜 폭풍은 방송 종료와 함께 온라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은 실시간으로 심사 기준의 모호함을 지적하며 점수 조작 의혹까지 제기했습니다. 홍지윤의 무대를 분석한 영상들이 쏟아졌고 다른 참가자들과의 상대적 평가치를 데이터로 정리한 게시물들이 커뮤니티를 장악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공정성이라는 기본 원칙을 저버리고 특정 서사를 위해 실력자를 희생시킨 것 아니냐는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방송사의 짧은 입장문은 오히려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는 격이 되었고 팬덤은 조직적인 해시태그 운동과 항의 서한을 통해 제작진의 구체적인 해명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번 사태는 비단 홍지윤 개인의 문제를 넘어 오디션 프로그램 전반에 대한 신뢰 위기로 번지고 있습니다. 동료 가수들 또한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홍지윤의 무대를 지지하는 글을 올리며 업계 내부에서도 이번 평가가 정당하지 않았음을 우회적으로 시사했습니다. 실력 있는 가수가 시스템의 불투명함으로 인해 상처를 입고 무대를 떠나는 현실에 대중은 깊은 회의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공정하다는 믿음이 전제되지 않은 오디션은 결국 화려한 껍데기만 남은 쇼에 불과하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홍지윤의 하차 선언은 패배의 기록이 아니라 불합리한 시스템에 던지는 강렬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비록 무대를 떠나게 되었지만 역설적으로 대중은 그를 점수에 갇히지 않는 진짜 아티스트로 재평가하고 있습니다. 팬카페 회원수는 급증하고 있으며 그의 지난 영상들은 역주행을 기록하며 조회수가 치솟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불투명한 순위표보다 자신의 귀로 직접 확인한 홍지윤의 가치를 선택한 것입니다. 제작진이 패닉에 빠질 정도로 거세진 이번 비난 여론은 앞으로의 음악 예능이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해 엄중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상처를 입고 눈물을 흘리며 떠난 홍지윤의 뒷모습은 우리에게 큰 질문을 남겼습니다. 음악의 가치를 숫자로 줄 세우는 것이 과연 정당한가, 그리고 그 과정이 모두가 납득할 만큼 투명했는가에 대한 고민입니다. 홍지윤의 이번 결단이 오디션 프로그램의 고질적인 악습을 끊어내고 새로운 변화를 이끄는 시작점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팬들은 끝까지 그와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지키며 홍지윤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하차 선언이 남긴 파장은 방송계 전체의 오디션 프로그램의 존재 이유를 묻는 무거운 질문을 던졌다. 단순히 한 명의 인기 가수가 경연을 포기한 사건을 넘어 대중이 방송 제작진과 심사위원단에 가졌던 최소한의 신뢰가 무너져 내린 상징적인 장면이었기 때문이다. 홍지윤이 무대 뒤에서 쏟아냈던 눈물은 그저 낮은 점수에 대한 서운함이 아니라 자신이 쏟아부은 진심이 자극적인 연출이나 불투명한 기준에 의해 난도질당했다는 절망감의 표현이었다. 팬들은 이 지점에서 분노를 멈추지 않고 더욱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제작진에게 구체적인 답변을 요구하고 나섰다. 사건 이후 일주일 동안 인터넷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는 홍지윤의 무대 분석 영상과 심사평의 모순점을 지적하는 게시물로 도배되었다. 특히 한 음악 전문가가 개인 채널을 통해 홍지윤의 무대는 기술적으로나 감성적으로나 결점을 찾기 힘든 완벽에 가까운 가창이었다고 평가하면서 논란은 더욱 가속화되었다. 전문가들조차 납득하기 어려운 점수가 어떻게 만장일치에 가까운 수준으로 심사위원석에서 나올 수 있었는지에 대해 의구심이 커진 것이다. 이는 단순히 심사위원 개인의 취향 문제가 아니라 프로그램 전체의 방향성을 미리 정해놓고 특정 출연자를 희생양으로 삼은 것이 아니냐는 각본설로까지 번지기 시작했다.
제작진이 내놓은 조작은 없었다는 해명은 오히려 불난 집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되었다. 시청자들은 조작의 유무를 묻는 것이 아니라 평가의 공정성과 기준의 투명성을 묻고 있었기 때문이다. 대중은 이제 방송사가 일방적으로 제공하는 정보를 그대로 수용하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다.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과거의 사례와 비교하며 제작진의 논리를 반박하는 스마트한 시청자들에게 짧은 입장문 하나로 상황을 무마하려 했던 태도는 오히려 더 큰 화를 불렀다. 홍지윤의 팬덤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집단 민원을 제기하는 등 법적 제도적 대응까지 고려하며 목소리를 높였다. 홍지윤의 하차 이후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이 직면한 가장 큰 위기는 진정성의 상실이다. 실력 있는 가수가 공정한 평가를 받지 못하고 떠나는 무대를 시청자들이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이유가 사라졌기 때문이다. 남은 참가자들 역시 홍지윤의 사례를 보며 자신의 무대가 어떻게 왜곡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휩싸였다는 후문이다. 방송 관계자들에 따르면 대기실의 분위기는 이전과 다르게 매우 경색되었으며 제작진과 출연자 사이의 신뢰관계도 예전 같지 않다. 공정성이라는 주춧돌이 흔들리자 화려하게 지어올린 오디션이라는 성 자체가 붕괴될 위험에 처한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홍지윤은 자신의 선택에 후회가 없음을 분명히 했다. 그는 하차 선언 이후 진행된 짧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 응원해주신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며 잠시 멈추는 것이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을 전했다. 오히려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이 어떤 음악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어떤 가수가 되어야 하는지 더 깊이 고민하게 되었다는 그의 말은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홍지윤은 점수판 위의 숫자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는 노래를 부르겠다는 결심을 더욱 굳건히 다졌고 이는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을 더욱 결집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이번 사태는 향후 제작될 모든 오디션 프로그램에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남겼다. 더 이상 제작진의 의도대로 여론을 조작하거나 참가자의 서사를 마음대로 주무를 수 없는 시대가 왔음을 보여준 것이다. 시청률과 화제성을 위해 한 가수의 열정을 소모품처럼 사용하는 행태는 반드시 대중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현역가왕과 홍지윤의 사례는 극명하게 입증했다. 방송사는 이제 단순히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을 넘어 출연자의 인권과 노력의 가치를 온전히 존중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야만 생존할 수 있을 것이다. 글을 마치며 홍지윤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었던 그 찬란한 빛을 기억해본다. 비록 숫자로 환산된 결과는 초라했을지 몰라도 그가 남긴 음악적 감동은 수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다. 하차라는 어려운 결정을 통해 자신의 자존감을 지켜낸 그의 행보는 같은 길을 걷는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이정표가 될 것이다. 홍지윤의 노래는 이제 방송국 스튜디오를 벗어나 더 넓은 세상에서 더 많은 사람의 영혼을 울리는 진정한 음악으로 거듭날 준비를 마쳤다. 그의 새로운 시작을 향해 우리는 뜨거운 박수를 보낼 준비가 되어 있다.
홍지윤의 하차 선언과 그를 둘러싼 공정성 논란은 단순히 한 출연자의 이탈을 넘어 오디션 프로그램이 가진 구조적 모순을 정면으로 겨냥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목격한 대중이 느끼는 허탈감의 실체는 무엇일까? 그것은 내가 사랑하는 가수가 단지 노래를 못해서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손이나 불투명한 기준에 의해 그 가치가 훼손되었다는 확신에서 기인합니다. 홍지윤이 무대 뒤에서 흘린 눈물은 패배자의 회한이 아니라 자신이 쏟아부은 진심이 숫자로 난도질당한 것에 대한 예술가로서의 처절한 항변이었습니다. 제작진이 발표한 원론적인 입장문이 오히려 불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대중은 조작은 없었다는 방어적인 태도가 아니라 왜 그 무대가 그런 대우를 받아야 했는지에 대한 납득 가능한 설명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사건 이후 일주일이 지났지만 여론의 불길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홍지윤이 보여준 당당한 행보와 팬들의 조직적인 대응은 방송가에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오디션 참가자들이 불이익을 당해도 다음 기회를 위해 침묵을 선택했다면 홍지윤은 하차라는 가장 강력한 카드를 던짐으로써 시스템의 부당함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이는 실력 있는 아티스트가 방송 권력 앞에 무조건적으로 무릎 꿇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증명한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특히 온라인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는 심사위원 자질론과 채점 방식의 전면 개편 요구는 이제 현역가왕이라는 개별 프로그램을 넘어 방송계 전체의 숙제가 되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익명을 요구한 한 관계자는 녹화 당시 심사위원들 사이에서도 미묘한 의견 차이가 있었으나 특정 방향으로 분위기가 쏠리는 경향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심사가 오로지 무대의 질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제작진이 설계한 전체적인 그림이나 출연자 간의 서사 배분이라는 보이지 않는 요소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홍지윤의 무대는 그 자체로 완벽했으나 역설적으로 너무 완벽했기에 제작진이 원했던 극적인 반전이나 갈등의 소재로 사용하기 어려웠던 것이 아니냐는 분석도 나옵니다. 대중이 분노하는 지점은 바로 이러한 미디어의 오만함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담긴 무대를 시청률을 위한 장식품으로 여기는 연출 방식에 대해 시청자들은 엄중한 경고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홍지윤의 팬덤이 보여준 성숙한 대응 방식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그들은 감정적인 비난에 그치지 않고 타 참가자들과의 점수 편차를 데이터로 분석하여 배포하거나 광고주들에게 프로그램의 문제점을 알리는 등 매우 체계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방송사가 시청자를 단순히 수동적인 소비자로만 봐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팬들은 이제 내가 응원하는 가수가 공정한 운동장에서 뛰고 있는지를 감시하는 심판의 역할까지 자처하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무대를 떠났지만 그녀가 남긴 공정성이라는 화두는 매주 화요일 밤마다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더욱 날카롭게 만들 것입니다.
앞으로 홍지왕이 걸어갈 길은 이전과는 확연히 다를 것입니다. 방송사의 후광 없이 오직 자신의 실력과 팬들의 신뢰만으로 홀로서기에 나선 그녀에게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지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오히려 이번 논란을 통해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불공정에 맞서는 아이콘이라는 강력한 서사를 얻게 되었습니다. 반면 현역가왕 제작진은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뼈를 깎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단순히 다음 회차의 화려한 무대로 시청자들을 현혹하려 한다면 그것은 더 큰 반발을 불러올 뿐입니다. 진정성 있는 사과와 투명한 기준 공개만이 무너진 공정성의 탑을 다시 세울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우리 사회가 공정이라는 가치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노래 한 곡에 담긴 열정을 점수라는 잣대로 함부로 재단하려 했던 어른들의 계산법은 시청자들의 높은 눈높이 앞에서 여실히 깨졌습니다. 홍지윤의 하차는 끝이 아니라 오디션 프로그램의 새로운 정의를 내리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던 그녀의 눈물은 이제 방송계를 정화하는 강력한 동력이 되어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녀가 다시 마이크를 잡는 그날 그곳이 어디든 공정함과 존중이 살아 숨쉬는 무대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시청자들의 끊임없는 관심과 감시가 계속되는 한 제이의 홍지윤 사태는 반복되지 않을 것이며 진정한 실력자가 대우받는 세상은 조금 더 빨리 다가올 것입니다. 홍지윤의 하차 선언과 심사 공정성 논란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에피소드를 넘어 대한민국 오디션 예능사에서 이정표가 될 만한 사건으로 기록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참가자들이 석연치 않은 판정이나 점수 산정 방식에 침묵하며 결과에 승복해왔던 것과 달리 홍지윤은 스스로 무대를 내려오는 결단을 통해 시스템의 모순을 정면으로 돌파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행보는 단순히 감정적인 대응이 아니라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가치와 무대에 쏟아부은 진심을 지키기 위한 최후의 수단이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논란의 핵심인 점수 산정 방식에 대한 의구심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마스터 개인의 취향을 넘어서 특정 참가자에게 유리하도록 설계된 배점 구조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며 제작진의 투명한 자료 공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각 심사위원의 과거 심사 이력과 이번 회차에서의 점수 편차를 분석한 데이터가 공유되고 있으며 이는 방송사가 주장하는 공정이라는 가치가 대중의 보편적인 상식과 얼마나 큰 괴리를 보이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특히 실력과 무대 완성도가 압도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해할 수 없는 낮은 점수가 매겨진 배경에는 제작진의 의도적인 서사 만들기가 개입된 것이 아니냐는 날카로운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홍지윤이 무대 뒤에서 보여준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좌절과 충격 속에서도 동료 참가자들을 배려하고 스태프들에게 감사를 표한 뒤 본인의 길을 선택한 모습은 승패보다 중요한 가수가 가져야 할 자존감이 무엇인지 증명했습니다. 하차 선언 직후 소속사와 팬덤을 통해 전달된 메시지에는 결과에 대한 원망보다는 앞으로 더 당당한 무대로 보답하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화제성에 편승하기보다 장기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생명력을 지키려는 영리하고도 진정성 있는 선택으로 풀이됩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홍지윤 사태가 향후 제작될 모든 오디션 프로그램에 강력한 경종을 울렸다고 분석합니다. 이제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제공하는 편집된 화면을 그대로 수용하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데이터를 분석하며 부당한 대우를 받는 아티스트를 위해 집단적인 행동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역 가왕삼 제작진이 맞닥뜨린 거센 역풍은 불투명한 운영과 자의적인 심사가 더 이상 통용되지 않는 시대가 왔음을 의미합니다. 공정성이 담보되지 않은 서바이벌은 그저 소모적인 경쟁일 뿐이며 이는 결국 프로그램의 수명과 가수의 경력을 모두 망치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홍지윤의 하차 이후 팬덤의 결집력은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응원 댓글을 다는 수준을 넘어 홍지윤의 음악적 정체성을 알리는 캠페인을 전개하고 불공정한 방송 환경 개선을 위한 서명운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중의 움직임은 방송사 입장에서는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청률 지표보다 무서운 것은 신뢰의 상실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돌아선 시청자들의 마음을 되돌리는 것은 화려한 게스트 초빙이나 자극적인 예고편보다 수백 배 더 어려운 일입니다. 제작진은 지금이라도 소모적인 변명보다는 진정성 있는 사과와 명확한 기준 공개를 통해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한편 이번 사태를 통해 드러난 또 다른 이면은 오디션 참가자들의 인권과 심리적 보호에 대한 필요성입니다. 수개월간 모든 열정을 쏟아부은 무대가 납득할 수 없는 점수로 평가절하될 때 아티스트가 느끼는 박탈감과 우울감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홍지윤이 흘린 눈물은 단순히 점수가 낮아서 흘린 눈물이 아니라 자신의 노력이 부정당한 것에 대한 깊은 슬픔의 발로였습니다. 방송사는 참가자를 시청률을 위한 소모품이 아닌 인격을 가진 예술가로 대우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번 논란이 계기가 되어 참가자들의 권익을 보호할 수 있는 표준 계약서나 심사 가이드라인에 대한 논의가 사회적으로 확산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결론적으로 홍지윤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공정성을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무대를 떠난 그녀의 앞날에는 점수판 대신 대중의 진심 어린 박수와 지지가 가득할 것입니다. 하차라는 아픈 선택이 전화위복이 되어 홍지윤이라는 가수가 가진 진정한 가치를 더 많은 사람이 알아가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현역 가왕 삼이 남긴 이 뼈아픈 교훈이 방송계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것은 누군가를 깎아내려 얻는 일시적인 쾌락이 아니라 공정한 경쟁 속에서 피어나는 아티스트의 순수한 열정이기 때문입니다. 홍지윤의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가 다시 마이크를 잡고 무대에 서는 날 대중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환호로 그녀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점수로 재단할 수 없는 진정한 실력은 결국 시간이 흐를수록 더 빛을 발하게 마련입니다. 불공정의 파도를 넘어 더 넓은 바다로 나아가는 홍지윤의 행보에 수많은 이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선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는 이 논란의 끝을 끝까지 지켜보며 더 나은 방송 문화를 요구하는 목소리를 멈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